대한민국 여권의 유효기간은 얼마인가요? 여행 티켓보다 먼저 체크할 것. 여권 유효기간. 지금 기준으로 깔끔히 정리해드릴게요. 대한민국 일반 여권은 만 18세 이상 성인은 최대 10년, 만 18세 미만은 최대 5년 유효입니다. 발급일로부터 계산되고 대부분 복수 여권으로 발급돼 여러 번 사용할 수 있어요. 2021년 12월 21일부터는 여권 색이 남색으로 바뀌고 개인정보면이 폴리카보네이트로 강화되어 위조 방지와 내구성이 좋아졌습니다. 예전에 받았던 녹색 여권도 만료일까지는 그대로 유효하니 걱정하지 마세요. 실전 팁도 중요합니다. 많은 국가가 입국 시 여권 잔여 유효기간 6개월 이상을 요구하니 여행을 앞두고 6개월 미만이면 바로 갱신을 추천합니다. 페이지가 거의 찼거나 훼손됐다면 역시 재발급 대상이고요. 영유아는 얼굴 변화가 빨라 사진 불일치로 조기 갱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름 변경, 결혼 등 신상 변화가 있으면 정보 갱신을 잊지 말고 전자여권이면 자동심사 이용도 편해요. 참고로 병역 의무자의 해외 체재 허가는 별도 규정이니 따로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여권을 꺼내 만료일, 잔여기간, 상태를 점검하세요. 안전한 여행은 작은 확인에서 시작됩니다.